토카보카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카고스트입니다. 오늘 할 것은요, 오늘은 이번 작은 고양이발 교육, 보육원? 교육원? 에 새로 나온 해먹 아이템을 이용한 버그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. <laughs> 제가 이제 열심히 노른 흔적이 좀 있는 요, 여기서 요 해먹을 이용할 건데, 이번에는 음식이 필요한데 이제 음식은 제가 지금 먹고 싶은 거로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이 친구가 좀 눈에 띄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마구잡이로 좀 놔둬주고, 이제 어른 캐릭터랑 아가 캐릭터가 필요해요. 네, 그거 잠깐 내려놓고 이렇게 해갖고, 아 잠깐만, 잡고 이렇게 누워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주면은 음식이 이렇게 되죠. 근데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, 어 아니 아니 <laughs> 이건 뭐야? 오, 신기하죠? 좀 더 꺼내보도록 할게요. 네, 처음부터 그래서 좀 많이 꺼내야 돼요. 오, 비둘기! 이렇게 좀 해주고, 뭐지? 해주고 이렇게 일어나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, 어, 어! 다시 해야겠다. <laughs> 다시 해주시면 되는데, 어, 그거야 그만 먹어. 이렇게 어머나 해주시면은 됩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금 <laughs> 무슨 총 모양으로 이렇게 되고 있는데, 어, 핫케이크로 산, <laughs> 아니 진짜 놀라운 건 이게 아니고 여기 요 고고 머리에 왼쪽 위에 있는 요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 다른 것도 그런가? 이렇게 해주고, 아니야 잠깐만, 다시 고고 누, 누워보자. 예, 궁금한 건 좀 못 참는 성격이라 누워서 예, 잡고 얘를 하면은, 오, 무한반복하는? 오, 이번엔 또 다른 음식으로 세워서 해주도록 할게요. 하고 이렇게 하면은 다시 이렇게. 어, 이거 재밌는데 은근? 핫케이크 계단 아세요 혹시? 제가 방금 만들었어요. 약간 아무 생각 없이 하기 좋은 그런. <laughs> 어, 이거 재밌다. 이렇게 계속 하나하나 쌓는 겁니다. 노력, 노력을 좀 해야지 쌓이는. 이거 근데 잘못해서 먹으면 좀 슬플 것 같아요. 음, 제가 좀 가, 개인적으로 소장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역, 이번에 최근에 한 비밀 중엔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계속 끝까지 <laughs> 어머나 어머나 어, 이제 버그 걸린다. 너무 많이 해서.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하고, 짠! <laughs> 중간에 끼어있는 마시멜로가 함정. 그리고 이 고구 머리 위에 있는 핫케이크는 제가 나중에 먹으려고 아껴놨습니다. 참 잘했죠? 그러고 이렇게 잡고 다시. <laughs> 오. 네, 이렇게 한 번에 이거 하실 때는 좀 많이 꺼내놓고 하세요. 네, 저처럼 왔다 갔다 하시지 마시고. 어머나 세상에. 어, 이거 재밌다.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아무 생각 안 들게 해주는 그러네. 여기까지만 하고 <laughs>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계속 계속 쌓아지는 핫케이크 계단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아이고 아이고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